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먹고 사는 이야기입니다. 새해가 밝아버렸네요. 자, 또 나이가 한 살 더 많아지는 건가요? 일각에서는 만 나이를 없앤다 하면서 2살을 깎아주시더라고요. 50살 싱글맘이 제 캐릭터였는데 48살 싱글맘이 되는 건가요? 48이든 50이든 나이 먹어가면서 집착하기 싫은데요. 요 녀석한테는 자꾸 집착이 된단 말이에요. 요 녀석이란 바로 제 개아들인데요. 평소엔 진짜 제 껌딱지예요. 제가 가는 곳은 졸졸졸졸 따라오고 몸을 바짝 붙여 안고 산책 때도 저랑 눈을 항상 마주치면서 저에 대한 신뢰감을 느끼게 해주거든요. 얼마나 귀엽겠어요. 그래서 저도 열과 성을 다해서 씻기고 먹이고 재우고 곳에 정은 또 얼마나 쌓였겠어요. 이러던 놈이 방학만 되면 아이들이 올라오잖아요. 그럼 정말 얄밉게 저희 집 막내만 졸졸 따라다녀요. 아니, 센터에서도 내가 데리고 왔고 똥도 내가 더 닦아줬고 목욕도 내가 더 씻겨줬고 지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또 어떻고요. 두말하면 잔소리죠. 제가 다 사오잖아요. 지금도 지 언니 옆에서 누워서 저한테는 대충 성의 없이 꼬리만 흔들어주고 있네요. 으이그, 키워봤자 소용도 없어. 물론 딴 식구들도 아니고 제 막내한테 저렇게 충성을 하는 거야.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만 자꾸 사랑을 다시 쟁취하고 싶은 마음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게 참 묘한 게요. 저에게 관심이 없어지니까 더 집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 몰래 삶은 고기를 주거나 외출 시간도 좀 더 늘리고 산책도 더 재밌게 자기 속도대로 맞추기도 해보고요. 별별 걸 다 해봤어요. 근데도 보세요. 제가 데리고 자기는 해도 눈 떠보면 곁에 또 없어요. 언제 갔는지? 으이구, 얄밉게 쓰리. 또 저기 언니 옆에 있네요.
이 방법 저 방법, 이 노력 저 노력 다 해봤지만 계약하면 제 옆, 방학하면 제 옆. 제 마음을 알 길이 없네요. 이건 제가 어찌 할 수가 없는 영역인 것 같아요. 저는 어찌 할 수 있는 영역인 줄 알았거든요. 제가 듣기로는 어찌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. 네, 그것이 타당하다고도 생각해요. 하지만 왜 이렇게 제가 어찌 할 수 없는 것에 집중이 될까요? 집중하고 집착하고 이것도 상당히 에너지 소모되는 건가요? 곳에 배고프네요. 얼른 밥 먹고 다시 와서 이야기 나누어요. 잠시만요. 오늘은 떡볶이를 시켜보았어요.
맛있게 먹자.
목소리가 아주 신났네요. 신났어.
먼저 가져가세요.
어.
라면이 왔거든요. 라면 사리 못 참죠. <laughs> 라면 담는 거 보세요. 아이고, 급해요, 급해.
라면.
제가 라면을 영접한 지가 꽤 돼가지고 눈이 뒤집혔네요.
왜 이렇게 라면이 좋을까?
요즘 떡볶이는 요리예요.
비빌게요.
분량 가득한 우삼겹에 파채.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거기에 떡볶이라니요.
500만.
저는 떡볶이를 좋아하긴 하지만 몇 젓가락 먹으면 살짝 물리는 느낌이 있어요.
파는 진짜.
좀 달아서 그런가 봐요. 그 물리는 것을 파채가 잡아줘요. 아이고, 면을 저렇게 다 잘라버리네요. 아들아, 난 긴 가래떡을 이로 끊어 먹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.
난 하나는 안 잘랐으면 좋겠다.
이래 먹으나 저래 먹으나 똑같은 떡볶이인데요.
이렇게만 짧게. 끝.
오케이.
그냥 취향을 존중받고 싶어요. 예전 같으면 말하지도 않았을 텐데, 그런데 요즘은 좀 표현을 해야겠더라고요.
어.
표현을 안 해도 알아줄 거야. 큰 오해고요. 표현 안 하면 알 길이 없죠. 어떻게 알아요? 좋은 게 좋다 하고
마음가짐의 변화.
마음가짐의 변화만 있나?
아이들한테는 맞춰주고 살았는데요.
내가
이젠 그들도 성인이고 저도 성인이고 저도 제 취향을 적극적으로 알려서 그들에게 존중받고 싶어요.
아까 라면을 파리를 먼저 딱 먹었더니
부모 자식 간이라 해도 일방적으로
맛은 있어서 먹는데 와, 배는 쑥 나오네.
아, 엄마 어쩐지.
맞춰주는 건 그리 행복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요.
난 라면 사리 뭐 입도 안 되는데. <laughs> 그래서.
서로 행복해야죠.
아유, 정말 또 봐도 또 먹고 싶어요.
괜찮아요. 음, 음.
저기 청년다방입니다. 진짜 강추예요. 우삼겹 세트 시키시면 야끼만두 3개까지 서비스도 주셔요.
만두 진짜 맛있네.
다른 동네는 잘 모르겠어요. 제 동네는 그래요. 꾸준히 저녁을 소식으로 가고 있어요. 소식 아니면 금식 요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먹어도 배가 빨리 차는 느낌이긴 해요.
엄마는 좀 배부르죠.
그런 느낌을 받으려고 노력하는 거죠. 조금 먹었는데 배가 차겠어요. 칼로리 계산 이런 거 잘 모르고
맛있어?
음.
균형 있는 식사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굶어 볼게요. 체중 빠지면 다시 영상으로 제작해 볼게요.
맞아, 맛있더라.
잘 먹었습니다. 떡볶이는 역시 소울푸드죠. 오늘 또 먹을 거예요. 저만 따라다니다 방학만 되면 언니만 쫄쫄 따라다니는 개아들 녀석 이야기 하다 말았잖아요. 이어가 볼게요. 어르기도 하고 달래기도 하고 꼬셔도 보고 졌어요, 졌어. 지금도 언니 바라기예요. 이 녀석 보니까 제 슬픈 이야기가 떠오르네요. 제가 참 좋아하던 선배 동료가 계셨거든요. 많이 믿고 따랐고 그분도 저를 의지하셨고 오랜 기간 좋은 관계를 유지했어요. 그래서 이분하고 저는 오래오래 행복할 줄 알았거든요. 베스트 프렌드처럼요. 제가 베스트 프렌드 없다는 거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얼마나 속으로 기뻤게요. 와, 나도 드디어 베스트 프렌드가 생기는구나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사이가 소원해졌어요. 저보다 더 끌린 동료 한 분과 베스트 프렌드가 되셨거든요. 더 끌린다는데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 왜 나는 안 되는 건데? 왜 걔가 더 좋아? 보낸 세월이 얼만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? 이럴 수도 없고요. 뚜렷한 이유라도 있으면 이렇게나 억울하지도 않죠. 문자를 해볼까? 편지라도 써볼까? 따로 커피라도 한잔 해서 진중하게 이야기를 해볼까?
저에게 오던 관심과 사랑이 옮겨가는 것을 느낄 때마다 전 더 노력하고 더 맞추려 애썼고 더 성의를 보였어요. 하지만 그분은 아주 결정적일 때 상대방 편을 들어주시면서 모두 놀랄 정도로 제 앞에서 등을 돌리셨어요. 그분을 제외한 동료 모두가 저에게 위로할 정도였어요. 누가 봐도 그 상대가 잘못한 일인데 심지어 저랑 친한 사람이 그분 편을 들다니요. 그래서 서서히 멀어지다가 1년 뒤쯤에서 제가 용기를 내서 물어봤어요. 그때 왜 그러셨어요? 대답은 간단했어요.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마음이 동했대요. 그때 깨달았어요. 마음 중에 누구에게 특히 끌리는 마음은 다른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어찌 할 수 없는 영역이구나. 저는 어찌 할 수 있는 영역인 줄 알고 그동안 제 시간과 노력을 퍼부었던 거죠. 지금도 저렇게 언니 옆에 앉아있는 우리 개아들 보세요. 걔가 무슨 이유가 있어서 저 언니한테 가 있겠어요. 그저 끌리는 거니까요. 그걸 제가 어떻게 막겠어요. 세상에 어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아요. 저처럼 어찌 할 수 없는 관심과 사랑을 끌어오느라 애쓰지 마시고요. 좋은 사람을 발견할 수 있는 안목을 키워보자고요. 진짜 좋은 분이 있을 거예요. 그리 멀지 않은 곳에요. 아유, 언니가 나가니까 겨우 저에게 오네요. 됐다, 이 녀석아. 개아들에게도 관심과 사랑 구걸하지 않을래요. 어차피 계약하면 넌 내 껌딱지니까. 건강 조심하시고요. 허접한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먹고 사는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?